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빠박쌤이에요. 이번에는 2017년 2학기 일반물리학 2 기말시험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범위는 27장 전류와 저항부터 32장 유도계수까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 문제, 예, RC회로 문제죠. 많이 변형되긴 했지만, 자, 질문 A. 스위치 S1을 닫은 순간 S2는 열려있고, R1하고 R2에 흐르는 전류, 예, 이 경우에는 그냥 축전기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R1하고 R2가 병렬 연결된 거네요. 자, 그래서 R1에 흐르는 전류는 기전력 2 나누기 R1, R2에 흐르는 전류는 기전력 2 나누기 R2. 예. 그래서 기전력 2가 12V, R1이 2옴, R2가 4옴. 그러니까 6A하고 3A. 자, 이제 질문 B. 예, 이제는 시간이 좀 흘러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큰 고리, 그러면 기전력이, 그 다음에 축전기에서 전위 하강, 그 다음에 저항에서 I1 R1만큼 전위 하강. 자, 이거 뭐 많이 풀어봤으니까 Q1은 C1이 가로 열고 1 빼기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R1 C1. 자, 그러면 C1이 6패럿, 기준력은 12V, 그 다음에 R1이 2옴, C1이 6패럿, 예, 그러니까 72, 예, 가로 열고 1 빼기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12. 예. 뭐 단위는 뭐 쿨롱. 자, 그래서 자, 시간이 무한되면은 Q1은 72쿨롱이죠. 자, 다음 이제 아래쪽 고리. 그러면 기준이 이만큼 전위 상승, I2 R2만큼 전위 하강, 그리고 축전기에서 하강. 예, 이거 풀어보면은 C2E 가로 열고 1 빼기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R2C2. 자, 그러면은 C2가 4패럿 12V, R2가 4옴, C2가 4패럿, 그러니까 48 가로 열고 1 빼기 2의 마이너스 t 나누기 16승, 단위는 쿨롬. 그 다음에 시간이 무한대가 되면은 예, 48쿨롬이 얻어지죠. 아이고, 어렵다. <laughs> 예, 이어지는 질문. 자, 다음 질문 C. 자, 이제 스위치를 S1은 열고 S2는 닫아요. 자, 그러면 축전기가 이제 방전이 되는데, 먼저 왼쪽 고리, 축전기에서 전위 하강, 그 다음에 아까 전류가 R1에는 I1 흐르고 R2에는 I2 흐른다고 그랬죠? 자, 근데 이 I1이 Q1을 시간대에 미분한 거고 I2는 Q2를 시간에 대해 한번 미분한 건데, 자, 스위치를 S2를 닫으면 요게 바로 I1이 돼요. 그러니까 I1, R2만큼 전위가 하강합니다. 어렵죠? 자, 그래서 이 미분 방정식 뭐 많이 풀어봤는데, Q1은 질문 B에서 구한 시간이 무한대일 때 그 Q1이 와야 돼요. 그건 이제 large Q1이라고 하고, 네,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R2C1, 그게 72쿨롱이었죠. 자, 그 다음에 R2가 4옴, C1이 6패럿. 예, 그래서 72, 2의 마이너스 T 나누기 24승 쿨롱. 예, 이렇게 되고, 그런데 축전기에 저장된 에너지가 처음 에너지의 4분의 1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 예, 에너지가 4분의 1이면 전하량은 2분의 1이죠.
자, 그러면은 그 걸리는 시간은 그 시간상수에 ln 2 곱한 건데, 시간상수가 R2C1 그러니까 24 ln 2, 예, 이렇게 되겠고요. 자, 다음 이제 오른쪽 고리 이렇게 이제 아까 뭐 말했던 <laughs> 이유에 따라 얘가 I2가 돼요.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만큼, 그 다음 I2 R1만큼 전하강. 자, 그래서 요거 이제 풀어보면은 아까 Q2 이제 그 시간이 무한대일 때 값이 있었죠. 그거를 large Q2라고 하고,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R1 C2. 예, 그 large Q2가 질문 B에서 구한 48쿨롱이에요. 그 다음에 R1은 2옴, R2는 4패럿. 그러니까 48 2의 마이너스 T 나누기 8승 쿨롱. 예, 이렇게 되겠고, 역시 축전기에 저장된 에너지가 처음 에너지의 4분의 1, 즉 처음 전하량의 2분의 1로 이제 방전이 되는 시간은 시간상수 곱하기 ln이, 그러니까 8 ln이. 아이고, 어렵습니다. 자, 다음 질문 D. 시간이 충분히 흘러서 이제 축전기가 완전히 방전되면은 저항기에서 소모된 에너지하고 축전기에 저장되었던 에너지하고 같을 거다. 예? 그거를 보이래요. 자, 그러면 전류 I1은 Q1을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 그럼 아까 질문 C에서 구한 Q1을 미분을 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R2C1분의 large Q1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R2C1. 예, I2도 질문 C에서 구한 Q2를 미분을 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R1 C2분의 large Q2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R1 C2 승. 자, 그래서 그 I1 제곱 R2 I2 제곱 R1, 예, 이거를 이제 시간에 대해 적분합니다. 자, 그러면 R2 C1의 제곱분의 large Q1의 제곱 지수함수, 예, 2배. 자, 그 다음에 R1 C2의 제곱분의 large Q2의 제곱 지수함수 2배. 자, 이거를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적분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적분기호 바깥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2분의 R2C1 나오고, 적분기호 바깥으로 나가고, 2분의 R1C2 나오고, 그러면 R2, R2, C1, 예, R1, R1, C2 이렇게 지워지면서 앞에 거는 2C1분의 Q1의 제곱, 뒤에 거는 2C2분의 Q2의 제곱. 맞네요. 그쵸? 축전기에 저장되었던 에너지가 얻어졌어요. 아이고, 문제 어렵다. 아유. 어쨌거나 풀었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 예, 질량 분석기가 있어요. 자, 먼저 속도 선택기에서 직진하는 속력, 예, B분의 E죠. 아, 너무 다만 말했나? 그러니까 속도 선택기에서 그 전기력은 오른쪽으로 작용하고 자기력은 왼쪽으로 작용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예, 자연스럽게 직진 속력은 B분의 E다. 사실 얘가 양전하인지 음전하인지는 모르는데. 예, 자, 다음 질문 B. 예, 알 수 있네요. 지금 자기장이 들어가는 방향인데 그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죠. 편향용기에서 전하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죠. 그러면 양전하예요.
자, 이렇게 풀었고요. 아직 문제 안 끝났네. 자, 다음 질문 C. 비전하 <laughs> 역수. <laughs> 자, 그러면 QVB는 M R분의 V제곱. 아니, 평형용기에서 자기장 B0. 자, 그러면 여기서 V 하나씩 지워지고, 그러면은 M 나누기 Q는 V분의 R B0. 근데 V가 B분의 2라고 했으니까 대입해주면 2분의 R B0 B. 자, 이렇게 구했고요. 자, 다음 질문 D. 자, 이제는 질량을 그 3배, 전하량은 2배, 이렇게 큰 입자로 바꿨어요. 자, 그러면 반지름은 질문 C에서 구한 그 반지름은 M 나누기 Q에 비례하죠. 근데 여기서 M 대신에 3M, Q 대신에 2Q. 네, 그러면 반지름이 2분의 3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뭐, 앞에 문제에 비해서는 만만한 문제였습니다. 다음 세 번째 문제. 도체 막대가 움직이죠. 자, 스위치를 닫은 순간, 그러면은 이제 전자기 유도는 생각할 필요 없고, 그래서 전류는 전지의 기전력 나누기 R. 예, 이렇게 되겠고, 힘은 IL cross B, 그러니까 I0 LB, 플레밍의 그 왼손 법칙 써보면 전류가 아래로 흘러요. 자기장은 들어가고, 그러니까 오른쪽 방향 I hat. 자, 여기다가 앞에서 구한 I0 대입하면은 R분의 E0 LB. 자, 됐고. 자, 다음은 이제 얘가 오른쪽으로 가니까 요 면적이 넓어져 가지고 전자기 유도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유도 기전력은 패러데이 법칙 쓰면은 마이너스 그 시간에 따른 자기선속의 변화. 자, 자기장은 미분 바깥으로 나가고 면적은 가로 곱하기 세로. 자, 그럼 여기서 또 L도 나가고 dt분의 dx가 그 다름 아닌 도체 막대의 속력. 그래서 BLV. 그 다음에 유도 전류는 유도 기전력을 저항으로 나누는 거. 그래서 R분의 BLV 이렇게 구했고요. 다음 이어지는 질문, 질문 C. 자, 그러면 얘는 그 총 전류가 그 I0하고 유도 전류예요. 그래서 E0 마이너스 BLV 나누기 R. 자, 이게 총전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F는 MA, 가속도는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는 ILB. 그래서 E0 마이너스 BLV 나누기 R을 I 대신에 대입을 하고, 예, 근데 그 복잡하죠. 그 변수 분리를 하기 위해서 V 앞에 1이 곱해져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마이너스 BL이 곱해져 있죠. 그래서 다 빼야 됩니다. 예, 그래서 dt분의 dv는 마이너스 mr분의 b제곱 l제곱 가로 열고 v 마이너스 bl분의 E0. 예. 그래서 v 앞에 1이 곱해지게 했죠. 자, 이제 변수 분리를 하고요. 변수 분리 다음은 양변적분, 적분 구간 설정. 자, 0초일 때 처음 속력이 0이었고요. t초일 때는 v. 자, 그러면 자연로그 ln v 대신에 v 대입한 게 로그 안에 그 분자로 들어가고, v 대신에 0 대입한 게 분모로 들어가고, 자, 이거는 뭐 그냥 T. 그 다음에 이제 양변에 지수함수 취해주면은 V는 BL분의 E0 가로 열고 1 빼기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타우. 예, 타우는 B제곱 L제곱분의 MR. 그래서 속도가 점점 빨라져가지고 뭐 어떤 값에 도달하게 돼요. 그 값이 BL분의 E0. 아이고, 어렵다. 질문 D. 자, 속도가 VM보다 크면 어떻게 되겠느냐. 자, 그러면은 오히려 속도가 줄어들어서 다시 속도가 VM으로 돌아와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정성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아우, 너무 어려운 문제예요. <laughs> 예, 넘어갑시다. 다음, 예, 네 번째 문제. 전류가 안쪽 원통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그 에워싸고 있는 그 원통 껍질에서는 들어가고, 예, 안쪽 원통의 반지름이 A고, 그 바깥쪽 원통 껍질의 반지름이 2A예요. 자, 그러면 자기장을 구하라. 예, 앙페르의 법칙, 폐곡선에 대한 적분, B dot DS는 뮤0 I in. 앙페르 곡선으로 원을 채택하면은 2파이 R. 자, 그래서 자기장은 2파이 R분의 뮤0 I in. 그래서 I in만 알면은 자기장 알 수 있다. 먼저 R이 2A보다 큰 곳, 그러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은 I1은 올라오고 I2는 내려가고, 사실 누가 더 큰지 모르니까 뭐 엄밀히는 절대값을 쳐야 되는데, 그래서 자기장 B는 2파이 R분의 뮤0 I1 빼기 I2 이렇게 되겠고, 자, 다음 2번 예, R이 A보다 작은 영역. 자, 그러면은 전류밀도, 그러니까 I1 나누기 파이 A제곱 곱하기 파이 R제곱 해주면은, 예, I1 A제곱분의 R제곱. 자, 그래서 자기장은 2파이 R분의 뮤제로 I1 A제곱분의 R제곱. 그럼 R 하나 지워지고, 예, 2파이 A제곱분의 뮤제로 I1R. 자, 구했고요. 자, 다음 질문 B. 전류가 이렇게 leak가 돼요. 요렇게 leak가 되는데, 이 지름방의 저항을 구하래요. 그러면은 요렇게 그 띠 모양으로 저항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자, 이 작은 저항은 그 길이가 이 띠 모양의 그 두께, 그러니까 D small r, 그리고 면적은 그 요 띠 모양의 그 옆면의 면적, 그러니까 2파이 R에 이제 반비례하죠. 그 다음에 이제 비저항 로. 자, 이거를 적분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2파이 L분의 로 적분 바깥으로 나가고, 자, R이 남는데, 얘는 A에서부터 2A까지. 그러니까 2파이 L분의 로 ln A분의 2A. 그럼 여기서 로그 안에 AA 지워져 가지고 2파이 L분의 로 ln이, 예, 이렇게 지름방의 저항 구했어요. 뭐 이거 좋은 문제인데 하지만 또 조금 어렵기도 하죠.